안녕하세요. 풀뿌리 농장에 나와 있어요. 봄철 되니 농가에서는 많이 바빠지는 모습이에요. 여기는 고추 모종 키우는 육모장이에요. 이 모종은 25일 파종, 3월 4일 직파 12일째입니다. 초록초록 색색들이 너무 귀엽죠? 마른 곳엔 물도 흠뻑 주고 온도도 맞춰주니 쑥쑥 잘 자라고 있어요. 한번 물을 줄 때는 흠뻑흠뻑 물을 준답니다. 현재 1시 30분으로 하우스 온도는 31도를 유지하고 있어요. 모종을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볼게요. 물을 흠뻑 주고 보니 물을 머금은 고추 모종 더 예뻐 보이죠? 앞으로 물은 5일 단위로 흠뻑흠뻑 줄 예정이라고 하네요. 농가에서는 자식 키우듯 애지중지 물관리, 온도관리 잘하고 있네요. 다음 방문할 땐 더 쑥쑥 자라 있겠죠?